소, 소연 씨, 주문 데이터베이스 정리된 거 제조사에 보냈나요?
아니요. 오늘까지 보내겠습니다.
회의 한번 하시죠.
네.
주문 데이터가 쌓이는 디비가 잠겼답니다.
아, 그러면은 고객들이 주문을 못 한다는 건가요?
네. 연결이 끊겨서 주문이 아예 안 들어와요.
아, 그러면은 그 어떻게 복구를 해야 될지 우리 회의를 합시다.
그 지금 고객 항의 전화가 폭주하는 상황이라 그 회의보다는 상황 대처를
아, 맞아요. 그 상황 대처가 되게 중요하잖아요, 지금.
지금 빌런이 지금 없는데? 아직까지는?
그니까.
아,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상황을 대처를 할지 회의를 합시다.
아.
회의요?
나눠서 하는 게 효율적인 것 같은데요.
그, 그러면 우리 어떻게 역할을 나눌지 우리 회의를 합시다.
회의를. <laughs> 역시 개그는 반복이야.
무조건 회의부터야. 그냥 회의해줘라.
진짜 저 정도면 해줘라 그래.
해줘라.
아, 도움님은 어떤 게 편하세요?
아, 제가 아이티 팀이랑 오랫동안 얘기를 해봤으니까 서버 복구를 제가 맡을게요.
아, 그럼 제가 그 고객 대응을 맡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러면 저는 뭘 해야 될지 우리 회의를 합시다.
아, 그 전체 상황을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좋네요. 일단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잠깐, 저- 근데 사과, 사과문을 어떻게 올릴지 아직 안 정했는데 우리 거기까지 회의를.
무조건 회의부터야.
진짜 회의에 미친 사람이네.
사람이랑 대화하고 싶은 분 아니에요?
사과문이요?
팀장님이 하셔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
회의하다 하루가 다 갔나 보다. 노을이네.
회의할 거리가 많았나 보다.
사과문 초안은 법무팀에 확인해달라고 넘겼고요.
법무팀에 검토하고 사장님께 결재 올렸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그 결재만 나면은 그럼 홈페이지랑 앱에 오- 올리면 되겠네요.
그 결재하는 시간이 걸릴 테니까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아직 결정된 게 없는데요.
뭐, 뭐 다 결정한 거 아니에요?
사장님 결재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고.
사장님께 연락을 드려봤는데요. 안 받으십니다.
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.
물론 이요?
이제 본론으로 들어간대.
고객들이 사과문 보고 납득을 할까요?
아, 그, 그럼 뭐 보상 같은 거라도.
아, 뭐 그렇게 제안을 해봐야겠죠.
그러면 사과문도 다시 수정해야겠네요.
네, 그래야겠네요.
아, 그, 이렇게.
그 혜택은 뭐 사장님 결재를 받아야 되는 거니까 저기 뭐 내일 보고서를 만들어서 우리 아침에 회의를 한번 합시다.
어?
아, 이게 진짜.
내, 내일, 내일, 내일이요?
그러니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게 저는 이게 상황.
아, 수고, 수고들 하셨습니다.
아, 팀장, 팀장, 팀장.
잠, 잠, 잠. 아, 팀장, 팀장.
아, 제발. 야, 이거 돈 벌어야 돼.
야, 퇴사해. 야, 사직서, 사직.
아, 제가 여태 생각을 해봤는데요. 그 우리 오늘 시간도 늦었고 그러니까 우리 회식을 할까요?
회식을 하면서 회의를 합시다는
뭐지 이거?
회식?
아니겠지?
이게.
그 회식 메뉴는 우리 회의 저희 그 몇 개 생각해놔 회의 안 끝났는데.
팔 위 브레이크가 고장난 소집광, 회의 중독 빌런. 아, 여기서 끊기면 안 되는데?
헉, 뒤에가 진짜 재밌는데?
어디서 더 볼 수 있다고요? 티빙이랑 웨이브에서 볼 수 있대요. 다 같이 빨리 가자 가자 가자!